사전투표 인지도 구십이 점 오 퍼센트, 사 년 전보다 오 퍼센트 피 올라 중앙선관위 청사에 지. 방선거 홍보 슬로건 래핑, 과천는 연합뉴스, 홍기원 기자는 제칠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를 오십여일 앞둔 이십이일 오전 경기도 과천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 사벽면의 작업자들이 지방선거 슬로건 아름다운 선거, 행복한 우리 동네 래핑 작업을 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이일 엑스에이엔에이디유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고상민 기자는 유권자 열 명 중 아홉 명은 지난 유 일삼 지방선거에서 사전투표가 투표 참여에 도움이 됐다고 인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십육일 나왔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주식회사 케이스탯리서치에 의뢰. 지난달 십팔일부터 십구일 간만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태블릿 피씨를 활용해 개별 면접 조사한 결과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, 사전투표가 유권자의 투표 참여에 도움이 됐다고 응답한 비율은 구십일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다. 이는 사 년 전 지방선거 때 팔십사 점 삼 퍼센트보다 칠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수치다. 반면 사전투표가 투표 참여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응답은 팔 점 오 퍼센트로 사 년 전 십오 점 칠 퍼센트 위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. 사전투표 인지도 조사에서는 알고 있었다는 응답이 구십이 점 오 퍼센트였고 몰랐다는 응답은 칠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다. 사 년 전 지방선거 당시 사전투표 인지 응답은 팔십칠 점 오 퍼센트, 비인지 응답은 십이 점 오 퍼센트였다. 사전투표의 개선사항을 묻는 말에는 현재 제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삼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. 이어 사전투표 기간 연장 이십구 점 이 퍼센트, 사전투표소 확대 설치 십육 점 삼 퍼센트, 사전투표 시간 연장 십사 점 팔 퍼센트 순이었다. 사전 투표를 하게 된 이유로는 선거일에 사정이 생겨 투표하지 못할 수 있어서 라는 응답이 삼십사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. 사전투표를 했다고 응답자 가운데 사전투표가 없었어도 투표할 수 있었다는 응답한 사람이 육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 투표할 수 없었다. 삼십이 점 이 퍼센트 고한 응답자의 두 배를 넘었다. 투표 후보 결정 시점과 관련해서는 광역단체장 선거에서는 투표일 삼 주 이상 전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기초단체장 지방의원 교육감 선거에서는 모두 투표 일 일 주 전 응답이 가장 많았다. 이번 선거에서 투표를 포기한 유권자들 은 그 이유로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삼십이 점 칠 퍼센트를 가장 많이 꼽았다.
이어 개인적인 일출근 등으로 이십칠 점 구 퍼센트, 투표에도 바뀌는 것이 없어서 십사 점 구 퍼센트, 마음에 드는 후보가 없어서 십 점 팔 퍼센트 순이 었다. 전체 유권자를 대상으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송출하는 한국선거방송에 선거정보가 도움된다고 생각하는지 묻는 말에는 칠십구 점 오 퍼센트가 도움이 된다 고 응답했다. 지오알아이오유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 공구 오십구 송고.